정인지는 훈민정음 해례본 서문에 다음과 같이 한글 창제의 비밀을 전한다. 천지자연에는 소리가 있으니 반드시 천지자연의 글자가 있다. 옛사람이 소리에 기인하여 글자를 만들어 만물의 뜻을 통하게 하고 삼재의 도를 실으니 후세에도 능히 바뀌지 아니하였다. 상형 모습을 표시하여 글자로 하고 고전, 옛 글자를 모방하였으며 소리에 기인하니 소리는 칠조에 들어맞고 천지인 삼태극의 뜻과 음양 이기의 신묘함은 다 포괄하지 아니함이 없으니 이십팔 자로서 전환이 무궁하며 간단하고도 기묘하고 정밀하게 통한다. 고로 지혜 있는 자는 아침이 지나기 전에 깨우치고 어리석은 자도 십 일이면 배울 수 있다. 놀라운 일이 아닌가. 정인지는 이미 옛사람들이 삼재의 도가 통하는 글자를 만들어 만물의 뜻을 통하게 하였고 훈민정음의 모양은 옛 글자를 모방하였다고 밝히고 있는 것이다. 또 조선시대 초기에 김시습 선생은 징심록추기에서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이십팔 자는 서기 사백 년경 신라시대 박재상 선생이 지은 징심록에서 그 근본을 취하였다라고 단언하고 있다. 이는 정인지가 말한 신라시대에 설총이 이두를 만들었다는 기록과도 일치한다. 이로써 훈민정음 이전에 소리글자가 존재하였다는 것은 명백한 역사적 사실이 된다. 정인지가 모방했다는 옛 글자는 단군 조선의 가림토 글자를 가리키는 것이다. 서기전 이천백팔십일 년에 단군 조선 제삼 대 가륵 단군 때에 삼낭 을보륵 선인이 가림토 삼십팔 자를 창제한다. 삼낭은 삼신시종낭의 준말로서 벼슬 이름이다. 을보륵은 사람 이름이며 특히 태백산 사성각에 모셔진 사선 중에 한 분이다. 조선왕들과 식민사학은 역사 왜곡의 공범이다. 삼일티비.